안녕하세요, 제이팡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 가는 캠핑 어, 다 좋은데 새벽에 아이들이 화장실 가는 게 조금 많이 불편하더라고요. 여름이야 괜찮은데 겨울은 춥고 화장실도 멀리 있다면 아우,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. 어, 그래서 이번에 저렴한 가격으로 일용 이동식 화장실을 구매했습니다. 어, 가격도 뭐 한 삼만 원 이하 정도 하는데 사용해보니 좋다고 하네요. 저는 아직 사용 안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보실까요? 어, 캠핑 변기 구성품들입니다. 밑에 커버 받침대고요. 어, 비닐봉지 안에는 응고제 들어가 있고, 비닐봉지, 그 다음에 옆 테두리, 그 다음에 변기 뚜껑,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먼저 받침대를 원형처럼 만들어주고 밑에 동그라미 커버를, 받침대를 끼워 놓습니다. 그 다음 비닐봉지를 감싸주고 변기 커버를 닫아주면 어, 휴지가 아니라 응고제 두세 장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끝! 그 다음에 이렇게 심하려 올 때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 시 이렇게.
삐져나올 것 같아, 아빠.